뭔가 나랑 제이크랑 한번 오랜만에.
오케이.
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제이크. 제이크 군.
둘이 제일 비등비등할 텐데.
아, 질 텐데.
아일랜드 때 기억하지? 아, 이거 아니라고. <laughs> 어, 여기 여기 딱 봐, 여기를. 아니지 아니지.
그냥 해요.
뭐 어, 여기 꽉 잡아. 아, 이거 잠깐만.
아, 뭐 뭐.
손이 찝혔어. 아.
빨리.
아, 안 되겠는데 이거. 오케이.
아니야, 다시 은근슬쩍 다시 짜.
아, 아니, 아니, 팔이 찝혀.
빨리. 원래 이렇게 해야 돼.
얘들아, 알겠어.
시.
아, 이렇게.
시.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누가 해줘.
네,
내 자존심.
시작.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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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부들.
뭐야, 뭐야?
오, 오, 부들부들.
뭐야, 뭐야?
아!
오,
뭐야? 오, 뭐야?
아, 이거 다시 다시. 내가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게 너무 들어 있어.
반대서.
아, 엄마 엄마. 아, 이쪽 손.
이게. 쓰리, 투, 원, go.
아, 잠깐 잠깐 이거. 아, 잠깐 잠깐 이거. 이게 누가 이거. 아, 너가 이렇게 하면은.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게 약간 센터가 안 맞아.
힘 빼요. 오케이. 힘 빼요. 힘 빼요.
어? 야, 이게 센터가 맞아. 맨 처음.
아, 이거.
예, 예.
쓰리, 투, 원, 스타트.
아이.
쓰리, 투, 원, 스타트. 쓰리, 투, 원, 스타트.
이미 넘어갔어.
이거 일 대일 아니에요?
일 대일인데.
일 대일인데.
왼손, 왼손?
왼손?
왼손.
왼손.
오케이.
아마 이게
부러지면 어떡해요, 팔.
병 가야지 뭐 어떡해.
저 부러지면은 컴백 못하네.
안 부러져. 이 맨 처음 시작할 자세가 중요하대.
그냥 해요.
그냥 해. 무슨 상금 날렸어?
아, 이거 손목이 오케이, let's go.
뭐가 손목이 뭐. 내가 막 이렇게 눕혀서 시작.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이렇게 하고 있잖아.
에이, 아니, 그래, 몸을 이렇게, 일자로.
아, 몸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쓰리.
아니, 이렇게 하면 내가
아, 오케이.
빨리.
아니
아, 진짜.
이거 누가 해줘.
시.
아니야, 봐봐. 이게 약간
아, 오케이.
이놈들 자존심.
시작.
힘 빼야 돼.
오케이.
쓰리, 투, 원, 스타트. 쓰리, 투, 원, 스타트.
아니, 이게 더 좋아하라고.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제이.
강아지 같다.
어, 그러면 제이 형이랑 정원이.
아, 이거
저 절대 못 이기지. 저 희승이 결승전이잖아, 그러면.
힘은
제이크?
팔이요.
팔씨름은 제가 제일
그래도 희승이 형이
팔은 희승이 형이 제일 세고.
제가 제일 세죠.
너가?
네.
희승이 형이 희승이 형.
아, 근데 이거 이 등으로 성훈이 이긴 걸로 만족할게.
야, 너 다시 해. 야, 너 끝나고 다시 해.
왜 이렇게 세게 잡아?
아, 세게 안 잡았어.
아, 큰일 오케이, 오케이.
시.
아, 이거 그거 해줘.
하나. 아, 힘 빼야 돼요.
오케이.
하나, 힘 빼야 돼. 힘 빼야 돼. 힘 빼야 돼. 쓰리. 힘 빼야 돼요. 쓰리, 두 번. 오! 제이크요?
오. 와, 희승 웃고 있네. 와, 진짜 세다. 와, 희승 웃고 있네. 와, 진짜 세다.
왜 이렇게 세?
진짜 세다.
아, 진짜.
우와.
아, 진짜 왜 이렇게 세?
나 힘이 너무 빠졌어.
와, 진짜 세다. 자, 다음 오세요. 아, 이거 일곱 명 다 되겠는데? 와, 진짜.
오케이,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일곱 명 다. 이거 진짜 일곱 명
이대로 다 해볼래요?
오케이, 도전 게임.
다 해봅시다.
왜 기선제압 하는데? 이게 뭐야?
힘 빼주세요.
아, 근데 형 왜 이렇게 살이, 아니 뭐야, 손살이 도톰해요?
힘 빼주세요. 쓰리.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쓰리, 투, 원, 시작.
오!
제이야, let's go!
어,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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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제이야, let's go!
어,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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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제이야, let's go!
어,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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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제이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제이야, 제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제이야 이겼어.
뭐야? 왜요? 왜 이겨요?
아, 힘을 세졌네.
왜 이긴 거예요?
왜 이긴 거야? 왜 이긴 거야?
왜 이겼어요?
여러분, 제가 우승했습니다.
왜 이긴 거야?
뭐야?
오케이.
뭐야?